안녕하세요. 스포츠뷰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며 정보 공유를 위해 준비한 분석 영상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실시간으로 업로드 영상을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모든 경기를 분석하지는 못하지만 최대한 많은 분석으로 여러분의 승률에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분석 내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SSG 대 NC 경기로 시작하겠습니다. 김광현은 최근 빠른 볼에 대한 피안타율이 증가하며 출루 허용률이 높아졌지만 슬라이더와 변화구를 통해 실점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위기 상황에서도 빠르게 승부에 나서며 분위기를 쉽게 내주지 않습니다. 과거에는 NC 타선에 고전했던 경험이 있었지만 최근에는 변화구를 통해 카운트를 잘 잡고 패턴을 다르게 가져가면서 리드를 쉽게 뺏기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박지환이 1번 타순으로는 실패로 돌아갔지만 이번 경기에는 바깥쪽 변화구를 잘 활용하는 김시훈을 상대로 SSG 타선이 강세를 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NC의 불펜을 상대로 정확한 타격을 통해 리드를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NC는 경기 막바지에 극적으로 경기를 잡았지만 여전히 불안정한 부분이 많습니다. 김시훈 역시 시즌 초반과 비교해 구위가 떨어지며 변화구 각도가 줄어든 상황입니다. 이는 장타력을 갖춘 상대 타선에게 기복을 보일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NC의 마운드 운영이 부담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상대와 마찬가지로 많은 출루를 기록하고는 있지만 주축 선수들이 바깥쪽 변화구의 약세를 보이고 있어 많은 득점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김광현이 안정된 모습을 보이며 근소한 리드를 가져갈 가능성이 큽니다. SSG 타선은 NC와 비교해 장타를 쉽게 내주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경기는 LG와 KT의 경기입니다. 최근 LG는 많은 불펜 소모에도 경기를 놓친 아쉬움이 있었지만 이번 경기는 상황이 다릅니다. 상대팀이 불펜데이를 준비하는 가운데 최근 안정감을 되찾고 있는 임찬규가 등판합니다. 임찬규는 KT 타선을 상대로 높은 볼 승부를 통해 주도권을 잡아왔으며 변화구 활용도를 높이며 로케이션을 개선했습니다. 이로 인해 장타를 쉽게 허용하지 않으며 이닝 소화 능력도 뛰어납니다. 불펜 투수들에게 큰 부담을 주지 않을 것입니다. KT 불펜을 상대로 득점에는 실패했지만 LG는 선구안을 발휘하며 많은 찬스를 만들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초반부터 강세를 보이며 KT 불펜을 일찍 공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운드 주도권을 가져간다면 KT의 필승조를 상대로 정타 비율을 높여왔기 때문에 중심 타선의 활약과 함께 안정적인 득점 흐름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KT 투수 강건이 2이닝 이상을 소화해준다면 좋겠지만 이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빠른 볼을 바탕으로 적극적인 승부를 가져가겠지만 경험이 적어 변화구에 대한 컨택 능력이 뛰어난 LG 타선을 상대하기에는 고전할 수 있습니다. 불펜 투수들의 제구력이 흔들리기 시작하며 운영이 어려워지고 있어 리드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KT 타선에서는 로하스가 꾸준히 활약하고 있지만 중심 타선의 기복으로 인해 득점 흐름이 이어지지 않는 것이 아쉬운 부분입니다. 낮은 변화구의 강세를 보이는 임찬규와 같은 유형의 투수에게도 쉽게 리드를 잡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주도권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KT는 이번 경기에서도 끌려다니는 흐름이 될 것입니다. 마운드 운영이 안정적이지 않으며 멀티이닝을 버텨줄 수 있는 불펜이 부족합니다. 반면 LG 타선은 활약하며 리드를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키움과 롯데의 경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키움 투수 하영민은 최근 낮은 변화구 활용도를 높이며 이전보다 개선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몸쪽 빠른 볼 승부가 통하기 시작하면서 이닝 소화 능력도 향상되었습니다. 특히 장타력을 갖춘 롯데의 중심 타선을 상대로도 낮은 변화구를 활용해 강세를 보였던 기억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안정적인 제구력을 갖추고 있어 상대의 노림수에도 정타를 쉽게 허용하지 않으며 리드를 허용하지 않습니다. 키움 타선은 롯데 투수 윌커슨의 바깥쪽 변화구에 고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주축 선수들의 활약으로 분위기 반전에 성공하고 있지만 하위 타선으로 갈수록 컨택 비율이 떨어져 고전하고 있습니다. 윌커슨과 같은 높낮이를 활용하는 유형의 투수에게 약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주영, 김혜성 등이 장타를 통해 변수를 만들 수는 있겠으나 이를 장담하기는 어렵습니다. 롯데 투수 윌커슨은 다시금 에이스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빠른 템포와 변화구를 활용한 카운트 싸움으로 주도권을 가져가며 안정적인 빠른 볼 승부로 타선의 활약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장타를 쉽게 내주지 않으며 긴 이닝을 소화하면서 주도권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손호영의 연속 안타 기록이 깨졌지만 황성빈, 윤동희, 레이예스와 함께 여전히 강점을 보일 수 있습니다. 하영민을 상대로 변화구 승부에 고전했던 기억이 있지만 최근 낮은 볼에 대한 강세를 보이며 다른 결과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있습니다. 나승엽, 정훈이 하위 타순에서 장타를 통한 변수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롯데는 지난 경기의 아쉬움을 털어낼 가능성이 큽니다. 선발 맞대결에서 양팀 모두 쉽게 물러나지 않을 것으로 보이지만 불펜 안정감에서 키움이 상대적으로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롯데의 하위 타선이 변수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더 큽니다.
오늘의 분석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른 경기들의 프리뷰가 필요하시면 고정 댓글로 저희 네이버 블로그를 방문해주세요. 블로그에서는 다양한 이벤트도 준비 중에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보다 많은 정보를 정리하여 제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족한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